에스파의 새로운 뮤직비디오 위플래시는 고유한 금속 미학과 기계 문명 속에서 펼쳐진다. 이들은 초능력자들의 세계를 배경으로 하여 정교한 카메라 기법과 시각적 효과를 통해 마치 인공지능처럼 보이는 움직임을 선보인다. 에스파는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존재로서 디지털 세상의 불안함과 현대사회의 카오스를 반영한다. 위플래시는 테크노 장르를 선택하여 차갑고 절제된 사운드를 특징으로 하며 반복적인 구조 속에서도 멤버들의 개성을 잃지 않고 표현한다. 이 곡은 에스엠 걸그룹의 알앤비 계보를 이어가며 기존의 강렬한 분위기와 달리 더 부드럽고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낸다. 에스파는 자신들의 메시지를 곡에 최적화하여 다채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으며 뮤직비디오에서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을 강조한다. 이천이십사 년 에스파는 새로운 게임의 주인공이 되어 어떤 상황에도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캐릭터로 변모하며 K-Pop의 정신과 가치를 대표하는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다. 이들은 속도의 아름다움을 찬미하며 과거의 군국주의적 미래주의와는 다른 기계 세계를 형성하고 있다. 위플래시는 이러한 변화의 상징으로 K-Pop의 속도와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을 찬미하는 곡이다.